안녕하세요. 불교 강사 고선기입니다. 오늘은 내 운명은 어떻게 정해지는가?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만 겪어야 하는가? 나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가? 모든 사람들이 가장 알고 싶은 것은 자신의 운명이 아닐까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가? 내 불행은 어디에서 오는가? 내 운명을 바꾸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도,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석가께서 설하신 불교의 근간은 인과의 도리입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은 부처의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부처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말합니다. 석가모니는 지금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 인도에서 활약하신 분입니다. 서른다섯 살 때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시고 여든 살 때 돌아가시기 전까지 부처로서 사십오 년간 설하신 가르침을 오늘날 불교라고 합니다. 부처라고 하는 것은 부처의 깨달음, 깨달음의 이름입니다. 불교에서는 깨달음이라고 해도 일 단부터 오십이 단까지 단계가 있습니다. 그 최고의 깨달음, 무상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만을 부처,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이 단의 이 부처의 깨달음을 불각 아니면 무상각이라고도 합니다. 이 지구상에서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은 석가모니 부처 단 한 분이십니다. 이 부처라는 깨달음이 얼마나 대단한 깨달음인가. 석가모니를 제외하고 이 깨달음 중에서 가장 높이 깨달은 사람은 이 사십일 단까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달마 대사는 한 삼십 단 정도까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천태종을 연 지의, 지자라고 합니다만 지자는 구 단까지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 부처라는 깨달음 오십이 단까지 올라가기가 힘든가. 그 최고 무상의 깨달음을 얻으신 석가모니 부처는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석가는 서른다섯 살 때 부처가 되셨고 여든 살 때 돌아가시기 전까지 많은 가르침을 설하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나중에 제자들에 의해서 남겨졌습니다. 오늘날 팔만대장경 아니면 일대교, 일체경이라고 하는 경전입니다. 칠천여 권 이상의 경전이 되어서 남겨져 있습니다. 석가께서 설하신 불교의 근간의 가르침이 바로 인과의 도리입니다. 근간이라고 하는 것은 뿌리 그리고 줄기를 말합니다. 불교 가르침을 한 그루의 나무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불교 전체의 가르침 중에 뿌리와 그리고 줄기에 해당하는 가르침이 바로 인과의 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과의 도리의 가르침을 모르면 불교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한 그루 나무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뿌리 그리고 줄기입니다. 뿌리가 없으면 그리고 줄기를 자르면 나무는 시들어 버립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 또한 이 인과의 도리를 모르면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바로 인과의 도리입니다. 인과의 도리의 인과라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라는 의미입니다. 원인과 결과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나타난다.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원인이 있기 때문에 원인 없이 결과가 나타나는 일은 절대로 만에 하나, 조에 하나도 없다. 절대로 없는 것이 바로 석가께서 설하시는 인과, 원인과 결과의 관계입니다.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다라는 결과에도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아니면 지갑을 잃어버렸다라는 결과에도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 없이 나타나는 결과는 절대로 없습니다. 비행기가 추락을 했다라는 결과에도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 없이 일어나는 결과는 절대로 없습니다. 물론 왜 그런 결과가 일어났는지 나타났는지 원인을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비행기가 추락을 했다라는 결과, 이 비행기를 끌어올린다면 왜 비행기가 추락을 했는지, 엔진 트러블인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 추락을 해서 어디에 추락을 했는지도 찾을 수가 없고 끌어올릴 수가 없을 때는 그 원인을 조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원인을 알 수는 없지만 원인은 반드시 있습니다. 원인이 없는 것과 원인을 알 수 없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그 어떤 결과에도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고 모를 뿐입니다. 원인 없이 나타나는 결과는 절대로 없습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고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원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말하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아니면 뿌린 대로 거둔다 입니다. 뿌리지도 않은데 거둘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석가께서 설하시는 이 인과의 도리의 인과, 원인과 결과의 관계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열에 하나 아니면 백에 한두 개 정도 예외는 있지, 그 어떤 세계에도 예외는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석가가 설하시는 이 인과의 도리에는 절대로 예외가 없고 예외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뿌리면 반드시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뿌리지도 않은 씨앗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씨앗을 뿌렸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예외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이 석가가 설하신 인과의 도리의 인과, 원인과 결과의 관계입니다. 도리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변하지 않는 것을 도리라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삼세시방을 꿰뚫는다라고 말합니다. 삼세라고 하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 시간적으로 언제든지 일만 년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 일만 년 뒤에도 변하지 않는 것. 시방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나 공간적으로 인도에서도 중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아프리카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 옳은 것, 성립되는 것. 이것을 삼세시방을 꿰뚫는다라고 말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변하지 않는 것. 이것을 불교에서는 도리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랬을지 모르지만 그게 옳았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다. 이런 것은 도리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는 그게 옳을지 모르지만 한국에서는 틀리다. 이것 또한 도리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하지 않은 것, 옳은 것, 성립하는 것. 이 지구뿐만이 아니라 우주에 나가더라도 변하지 않는 것, 성립하는 것. 이것을 불교에서는 도리라고 합니다. 석가께서 설하신 이 인과의 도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나 어느 나라에서나 어느 시대에서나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석가는 이런 도리를 이천육백 년 전부터 설하셨습니다. 석가께서 설하신 인과의 도리, 뿌린 대로 거둔다. 석가가 설하신 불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학문은 이 인과의 도리, 인과율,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특히 과학이나 의학은 왜 그런 병이 나타났을까, 생겼을까? 그 원인을 추구를 해서 원인을 없애고, 이런 것의 반복으로 의학과 과학은 그리고 모든 학문은 발전했습니다. 석가가 말씀하시는 인과의 도리의 인과관계는 이런 학문적인 인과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고 모든 사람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태어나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거나 아니면 공부하거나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 시달리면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행복해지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살아가는 이 지구상에서 약 팔십억 가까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좀 더 나아질수록 좀 더 행복해질 수 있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이라는 운명입니다. 불교에서는 운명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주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운명이라고 쓰겠습니다. 전 인류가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행복한 운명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행복이라는 운명을 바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운명이라는 것이 참 알 수가 없습니다. 내 운명은 어떻게 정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정해지는지 알고 싶습니다. 하지만 운명만큼 또 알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참 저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이다. 저 사람은 운이 나쁜 사람이다. 운이 좋았다, 나빴다. 이 운이라는 게 뭘까요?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골프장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벼락이 떨어졌습니다. 같이 나란히 걷고 있었는데 그 벼락이 한 사람한테 떨어져서 이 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즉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있던 사람은 조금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지 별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같은 길을 나란히 걸어서 가고 있었는데 왜 한 사람한테만 벼락이 떨어져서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죽어야 했고 다른 한 사람은 살 수 있었을까요? 이 운명의 갈림길입니다. 아니면 회의 시간이 길어져서 원래 탈 예정이었던 비행기를 타지 못해서 그 다음 편으로 예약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캔슬을 한 그 좌석을 다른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가 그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그 비행기가 추락을 해서 비행기에 타고 있던 모든 승객들이 다 사망을 한 사고는 적지 않습니다. 왜 나는 그 비행기에 타야 했을까? 원래는 탈 예정이었는데 왜 나는 그 비행기를 타지 않았을까? 진짜 운명의 갈림길입니다. 운이 좋았다, 운이 나빴다. 이 한마디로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운, 운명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알고 싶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내 운명은 어떻게 정해지는가?
이 운명이라는 게 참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왜 여기 이 나라에서 태어났을까? 다른 나라여도 괜찮다. 뭐 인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십몇 억이나 되는 나라에서 태어날 확률이 더 높았지만 왜 이 나라에서 태어났, 또 우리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을까? 자식을 가진 부모는 많지만 왜 하필 나는 우리 부모님 사이에서 삼남매 중에 마지막 막내로 태어났을까? 왜 나는 여자로 아니면 남자로 태어났을까? 어느 나라에 태어나는가에 따라서 이 운명이 많이 바뀝니다. 그리고 어느 시대에 태어나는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 태어났는지 아니면 이후에 태어났는지 아니면 한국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아니면 전쟁 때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태어났는지 어느 시대에 태어났는가에 따라서도 그 뒤에 인생은 운명은 바뀝니다. 변합니다. 왜 나는 이 시대에 이 나라에 여자로 남자로 아니면 이 부모님 사이에서 이런 모습과 이런 성격과 이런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을까? 내 운명은 누가 정해서 누가 준 것일까? 어떻게 정해진 것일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마 한 번쯤은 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참 인생을 순탄하게 살아오신 분일 겁니다. 알고 싶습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내 운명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운명이 어떻게 정해지는가? 신이 만들어서 주는 것이다. 신이 내게 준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니면 조상님께서, 조상이 내 운명을 만들어낸다. 내가 이렇게 불행한 것도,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조상 탓이다. 아니면 뭐 악령이 씌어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름이 나쁘다든지 사주팔자가 안 좋아서 그렇다든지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과학 문명이 발달한 이 시대에 점집이 없어지지 않는 것은 그 누구도 확실하게 당신의 운명인, 아니 내 운명은 이렇게 정해진다라고 말을 해주는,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 운명이 정해지는 것도 아니고 내 운명을 만들어서 주는 것도 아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미신이다라고 석가는 말씀하십니다. 그럼 내 운명은 어떻게 해서 정해지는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나? 이 불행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내 운명은 어떻게 정해지는 것인가? 불교에서는 내 운명은 자업자득이다.
자업의 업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를 말합니다. 행위를 불교에서는 업이라고 합니다. 인도어로 카르마가 중국에 전해져서 한자로 표기된 것이 바로 업입니다. 의미는 행위, 내 행위, 이게 자업입니다. 자득은 내가 받아야 하는 결과입니다. 내 행위가 내 운명을 만들어낸다. 자업자득입니다. 자업자득이라고 하면 아, 네가 항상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네 자업자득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럴 때는 보통 좋지 않은 결과가 왔을 때 자업자득이라는 말을 하지만 좋지 않은 것도 좋은 것도 다 자업자득입니다. 자신의 행위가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낸다. 행복한 것도 불행한 것도 그 누구도 아닌 내가 한 행위에 의해서 내 운명이 정해진다, 만들어낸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불교를 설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이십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도 불행해지는 것도 내 행위에 의해서 그 결과가 나에게 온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도 불행해지는 것도 내게 오는 모든 결과는 그 누구도 아닌 내가 만들어낸 내 행위의 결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불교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싶은 내 운명은 어떻게 정해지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행복해지는 것도 불행해지는 것도 그 누구의 탓도 아닌, 그리고 그 누군가가 나에게 운명을 만들어서 준 것도 아닌 자업자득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십니다. 내가 한 행위가 내 인생, 내 운명을 만들어낸다. 석가가 설하신 이 인과의 도리를 알게 되면 인생을 밝고 힘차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